예전만 해도 이재명 후보가 단독 후보였잖아요. 그러니까 민주당과 국민의힘 다 통틀어서 혼자 이제 대선 후보 확정이었는데 그래도 사십 퍼센트를 넘지 못한다, 뭐 삼십 퍼센트를 넘지 못한다, 이게 박스권이다 이런 얘기가 가능했지만 지금은 그마저도 의미가 없습니다.
네.
정말 이재명이 독재를 계속하고 저희 일반 국민에게도 어떤 말도 못하게 할 거예요. 지금도 뭐 카톡 입, 카톡도 입틀막 한다 하잖아요.
네.
그렇게 이제 독재를 하는 그런 정권에게 내주게 돼도 정말 그냥 이 사십삼 퍼센트로도 대통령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이 상당히 참 무섭고, 지난번에 이제 제가 다른 방송에 나갔는데 민주당 패널이 그러더라고요. 저더러 한 변호사 되게 그 이재명에 대한 공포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아, 제가 맞다 그랬어요. 정말 공포스럽습니다. 이 나라가 정말 이재명이 정권이 쥐게 되면 아까 위원님 말씀하셨는데 문재인 정권 저리 가라 일 것 같고 상식 밖의 일들을 계속 상식인 것 마냥 하거든요. 국민의 이름을 내걸고.
네.
근데 그렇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우리 국민의힘은 아니었으면 하는 그런 강한 바람이 아직도 있습니다.
그럼 민주당 패널이 대변인님한테 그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공포를 갖고 있으면 그거를 질문한 민주당 패널은 지금 공포 안 갖고 있는 겁니까? 이재명 대선 후보 대통령 될 것 같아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만나보면 다를 거다. 이재명을 직접 만나면은 공포감 아니고 맡기면 잘할 거예요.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맡기겠습니까?
네네.
지금 하는 게 거의 진짜 공포 영화의 예고편을 저희가 보고 있고 이게 현실이잖아요. 정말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다 지나갔다고 민주당 패널들이 얘기를 했었는데 대법원에서 정말 정의롭게 다시 이제 유죄 취지 파기환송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게 사법 리스크가 현실이 아니라 과거가 되는 지경이 왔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의힘이 저희 지지자들을 제발 바라보고 이 나라를 바라보고 정신 차렸으면 좋겠다.
네.
네.
대변인님은 또 변호사시기도 하니까 그런 법적인 측면에서 이재명 대선 후보 지금 그 유월 십팔일로 옮겨졌잖아요.
네.
그러면 진짜로 사법 리스크 다 덜 수 있는 거예요? 대통령 후보가 뭐 됐을 경우?
지금 이제 민주당에서 계속 상식 밖의 일을 한다, 도가 넘는 행동을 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거대 야당, 아니, 그러니까 야당이 아니라 거대 의석수를 가진 정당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밀어붙이고 대통령이 되면 거부권을 행사할 수도 없습니다. 그냥 그 의사 그대로 가니까 이재명 재판 안 받는 법을 만들고 대통령이 되면 계속 그러잖아요. 이재명이 나는 재판 안 받는다고. 이재명만 이 대한민국에서 일반 국민 아니고 우리는 다 재판 받습니다. 다 처벌도 받습니다. 그런데 이재명만 안 받는 거예요. 그런 법을 만들어도 대통령이니까 누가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 있겠나요?
음.
아무도 제어할 사람이 없습니다.
고법은 왜 자꾸 그러는 거예요?
고법은 아마도 사실 겁박을 했잖아요. 민주당에서 십 일 전까지 이거 날짜를 뒤로 미루지 않으면 우리가 어떤 수단을 다 동원해서라도 이거 가만히 안 둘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감히 그 협박이 먹혔다고 생각하고 싶진 않습니다. 다만 사법부에서도 아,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국민의힘이 자중지란하고 있는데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좀 밀어줘야지.
음.
이 사법부가 여기 괜히 개입하는 거 아니야. 왜냐면 또 이번에 고법에서 파기환송심을 하더라도 또 재상고를 할 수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확정나지 않은 상황으로 이제 대통령이 돼버리면 이런 걱정을 할 수도 있겠잖아요.
그렇죠. 자, 국민의힘 이렇게 되면은 후보 내는 게 <laughs> 맞는 겁니까? 좀 암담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계속해서 싸우면은 이길 승산이 없다고 국민 입장에서 생각하는데 국민의힘 지지자들 마음 어떻게 돌려야 될까요, 의원님?
그러니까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단일화?
단일화를 해야죠.
기승전 단일화네.
그게 그게 뭐 최선이죠. 그 저는 뭐 선관위가 정한
그럼 시기 언제로 보세요, 지금? 최대한 빨리 해야 된다고 보세요?
음.
공식 후보자 선거 그 후보자 등록인 일요일까지 하시고 다음 주부터 월요일부터 펼쳐지는 공식 선거운동에는 한 분이 후보가 되고 음.
네.
다른 한 분은 선대위원장이 돼서
음.
네.
둘이 같은 그 유세차에 올라서 국민들에게 지지와 동의를 호소하면서 나라 살리는 국민의힘 되겠습니다. 이렇게 읍소하면 저는 뭐 밝다고 생각합니다. 전망이. 왜냐하면 국민들께서 국회도 민주당이 장악하고
네.
음.
행정부도 민주당이 장악하고 결국 그렇게 되면 사법부도 행, 그 민주당이 장악할 것인데 그런 나라를 만들어주겠습니까?
네.
저는 국민들은 워낙 똑똑하셔서 기울어진 운동장 안 만들어주실 겁니다. 저는 행정부만이라도 그러면 너 그 국민의힘이 가서 민주당 이상한 입법 만들면 그 거부권 좀 행사해.
음. 음.
그렇게 하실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스스로 무너지면 안 되죠.
네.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 그 국회의장 하셨던 정세균 의장께서 문재인 정부의 국무총리로 갔습니다. 이게 삼권 분립이 무너진 거예요, 당시에. 이거 대통령 이인자로 국회의장이 그 대통령 밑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대법원장을 김명수 대법원장을 시키면서 코드 인사 논란을 빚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당시에 뭐 박근혜 대통령 탄핵시켜놓고 자기가 대통령 되니까 마치 왕처럼 대법원장도 자기 아는 사람, 음. 국무총리를 갖다가 국회의장 하던 사람을 끌어와서 국회를 갖다가 자기 밑에 수족으로 부리고 이렇게 되면은 나라가 안 되는, 결국에 나라가 오 년 동안 실패해서 보통 한 십 년 정도 한 정당이 집권을 하는데 집권 못했지 않습니까?
네.
국민들께서 너무 화가 나서 바꿨지 않습니까? 그런 세태가 온다, 오 년 동안. 근데 오 년 너무 길다. 국민들이 그 오 년 동안 어떻게 그 힘든 과정을 또 겪어야 됩니까? 그거 막아야 된다. 그것이 바로 국민의힘의 소명이다. 뭐 지금 국민의 명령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국민의힘 왜 그걸 안 듣는지 제가 이해가 잘 안 되네요.
그 이재명 후보에게 취재진이 조희대 대법원장 특검 추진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직접 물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국민 뜻대로 할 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국민이라는 단어에 이제 조금 언변을 좀 조심하는 걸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행보가 좀 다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 굳히기 들어갔고요. 자, 왜냐하면 지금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가 사법부의 불신을 완벽하게 해소할 수 있는 일이라고 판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국민을 앞세우면서 선거운동을 열심히 하는 듯 보입니다. 그리고 뭐 경제도 챙기겠다 이러면서 지금 열심히 적극적으로 임하고 있는데 과연 민주당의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 굳히기, 이게 과연 이재명 대선 후보의 압박이 뭐 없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의문이 듭니다.
이재명 후보 다니면서 이제 조희대 그 대법원장, 네, 탄핵 뭐 탄핵하세요 이렇게 이제 얘기하니까 뭐라고요?
원장. 네.
라고 하면서 당에서 알아서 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그날 바로 정말 탄핵을 하겠다 이렇게 나선 거잖아요. 지금은 그냥 민주당은 그냥 민주당이 아니고 그냥 이재명의 당입니다. 이재명을 위해서, 그러니까 이재, 이번 선거가 저희가 정말 대통령 선거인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는데 자꾸자꾸 이게 이재명이 본인이 앞으로 받아야 될 재판들이 정말로 많잖아요. 다 안 받게 되는데 얼마나 열심히 뛰겠습니까?
네.
이재명 재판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런 우리가 선거를 치르고 있나? 이렇게 조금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이재명의 말에 의해서 다 움직이는 민주당이고 험한 말 다 불사하죠.
네.
이게 과연 의원의 입에서 나온 말인가?
그 대변인님 지금 다른 방송에서 이제 민주당 그 패널 분들도 많이 만나시잖아요. 그럼 이런 상황을 두고 민주당 쪽 패널은 뭐래요? 사법 리스크 덜어지는 게 맞는 거래요?
사법 리스크, 일단은 조희대 대법원장이 너무나 잘못됐다 얘기하고 사법 리스크는 검찰이 다 짠 거다 이런 얘기 계속 하고요. 패널도, 패널들도.
다 짠 거면은 이재명 대선 후보가 죄가 없다는 겁니까?
죄가 없다는 거죠. 죄가 없는데 없는 죄를 <laughs> 만들었다. 그래서 핍박받는 이재명 이런 프레임을 만들고 있잖아요. 심지어 제가 얼마 전에 얘기 들었는데 저한테 변호사가 맞냐고, 네, 생방 중에 그렇게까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말을 한 저희는 뭐예요?
그러니까는 제가 이제 이거 이재명 법 관련해서 이제 얘기를 하니까 이거는 졸속 재판이 아니었다.
네. 네, 네.
대법원에서는 육삼삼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 대법원에서 정말로 이 년 사 개월, 아, 이 년 육 개월, 사 개월 이렇게 재판을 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대법원에서 그러면 정치인들이 거짓말하면 안 된다라고 해가지고 내려준 정말 그런 판결이다 했더니 저한테 한 변호사 변호사 맞냐 이렇게 저한테 방송 중에 얘기를 해서 제가 변호사 맞다고서 방송 중에서 엄청 싸웠잖아요. 그래서 나가는데 작가가, 작가님이 둘이 친하냐 괜찮냐 이렇게 물을 정도로 지금 너무나 심각하고요.
아.
근데 이렇게 싸워봤자 뭐합니까? 저희끼리 싸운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선거가 제대로 돼야 되는데 저는 이제 우리 국민의힘 그러니까 보수 지지자분들께 그래도 마지막으로 정말 호소를 하고 싶은 게 선거 안 하고 싶으실 수 있죠.
네.
지금 이 상황 보고서 정말 다 내팽개, 여기도 싫고 저기도 싫고 다 그러실 수 있겠죠. 그러나 이재명의 독재를 막으려고 하면 저희가 그래도 하나로 힘을 합쳐서 선거를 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 한번 호소드리고 싶고, 위원님 말씀대로 진짜 이번 주 일요일까지 단일화를 해서 정말 두 분이 손을 잡고 우리 찍어달라, 우리가 막겠다, 이재명 독재를 막겠다, 이런 모습으로 저희가 정말 화합할 수 있었으면, 그래서 막아낼 수 있었으면 하는 게 정말 제 바람입니다.
대한민국 변호사가 변호사 맞냐라는 소리 듣고 저희 매일신문 방송도 뭐 방송사 맞냐 뭐 이런 얘기 듣습니다. 많이 아시, 잘 아시죠, 위원님?
그게 저도 뭐 방송에 나가서 패널들과 그 방송 과정에서 토론을 하고 하지만 상대에 대해서 비하하는 발언을 하거나 그리고 상대에 대한 관용 없는 태도 그런 것은
음.
자중해야죠.
없어져야 됩니다. 자중이
네.
음.
아니고 그런 걸 없어져야죠. 근데 지금 일부 세력들이 정치권에 계시는 분들이 그런 금도를 막 넘어서요.
음. 음.
그것은 우리 사회가 용납하고 있는 규범을 없애버리는 거죠.
음.
우리가 법만 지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도 남이 안 보더라도 우리가 휴지를 버리거나 침을 뱉지 않는 것은 우리 사회의 규범이지 않습니까?
음.
네.
그것은 법이 없어도 지켜야 하는 것인데 그것을 지키지 않는 것을 보면 이재명 후보가 거짓말을 하고도 거짓말 안 했다고 발뺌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재명 후보를 자꾸 비판하는 것이고 자꾸 왜 법을 무시하냐고 음. 그러면 이게 나라가 되겠느냐고 이렇게 반문하는 것인데 정말 민주당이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반성하고 우리 사회의 최소한의 규범을 지키려는 노력이 있어야 하는데 지금 법도 안 지키고 뭐 수사를 하면 저게 뭐 검찰에 우리에 대한 압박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면 저는 교도소에 지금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음.
네.
누가 지금 자신이 제대로 된 수형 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겠습니까? 정말 그렇게 되면 호시탐탐 교도관을 밀치고 쇠창살 밖으로 나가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우리가 불안해서 살겠습니까? 죄수들이 다 나와서 탈출해가지고 우리 막 잡으러 오면요.
음. 음.
그런 사회에서는 우리가 살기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규범이 있고 법이 있는 것인데 우리 사회 안정을 해치는 그러한 세력이 준동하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사회가 좀 더 불안하게 된다면 우리가 대한민국에 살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러한 걱정이 너무나 들어서 정말 이 민주당과 그래도 대등한 정치 세력이 있어야 된다고 제가 자꾸 강조하는 것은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제가 뭐 이재명 후보, 저는 이재명 후보 만나봤습니다.
음, 네.
아, 통 크고 말 잘하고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람 좋다고 정책이 좋다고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을 제어할 수 있는 최소한의 규범적 구조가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위해서는 삼권 분립이 되어야 된다는 것인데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면 정말 입법부나 사법부까지 호령하는 그러한 그 일 인 독재에 일 인 전체주의 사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좀 힘을 내서 최소한의 견제와 균형을 좀 지켜줬으면 한다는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국민의힘이 단일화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민주당 굉장히 지금 여유로운 듯 보이지만 여유롭지 않고 굉장히 치밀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국민의힘 후보들 그리고 국민의힘 그 관계자들의 행동 말 하나하나 이제 다 짚어서 다 고발하고 다 어떻게 보면은 걸고 넘어지고 있거든요. 사실 아까 변호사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서로 비난을 하면은 법적으로 걸 수 있는 거 굉장히 많겠죠. 그런데 그냥, 그냥 세상살이가 이렇다라고 넘어가는 겁니다.
음.
그런데 민주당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지금 한덕수 후보의 그 발언이 조금, 조금 더 이제 논란이 됐는데, 자, 한덕수 예비 후보가 뭐 저도 광주 사람이에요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광주 민주화 운동을 광주 사태로 이제 표현해서 그게 조금 국민들 사이에서 이제 논란이 됐었습니다.
음.
이제 민주당 가만히 있지 않고 또 이거를 바로 고발한 겁니다. 자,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뭐 고발이 지나치다 아니면은 뭐 고발이 정당했다 또 이렇게 싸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은 지금 이제 뭐 파출소도 만들고요, 소방서도 만들고요, 또 이제 심지어 재판소까지 만드는 게 민주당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본인 뜻에 맞으면, 그러니까 민, 이재명 뜻에 맞으면 괜찮고 이게 뜻을 조금 거스르면 이거는 죄악이 되는 거죠. 어떻게 우리가 이런 세상을 살고 있는 건가 정말 개탄스럽지 않을 수가 없고요.
신 앞에 심판을 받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아니 그렇다고 아니 신은 정말 그래도 완전 무결하다. 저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니, 물론 정치인은 저는 완전 무결하지 않아도 된다고는 생각합니다.
네.
사람이니까요. 그런데 진짜 이런 대통령을 뽑아놓고 그러면 정말로 이 사람이 나라를 정말 잘 운영할까요? 이렇게 보이지도 않잖아요.
음.
경제면 경제, 외교면 외교, 뭐 하나 잘할 것 같지 않은데 이런 전과가 이렇게 많은 그것도 그 전과 계속해서 뭐 옛날에 독립운동 하셨던 분들에게 비유를 하는 게 참 역겹다. 이런 생각까지 들었는데 그렇게 비교를 할 만큼 본인들을 되게 신처럼 우상화하고 있는 이런 게 진짜 우리가 북한에 살고 있는 거 아닌가.
음.
네, 이렇게 생각이 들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저는 이제 아이들이 제가 이제 늦게 결혼하고 늦게 아이들을 낳아서 아이들이 되게 어린데 우리 아이들이 이런 세상에 과연 살 수 있을까? 그리고 대통령이 되면 그래도 뭔가 저번에 그렇게 또 민주당 패널이 얘기하더라고요. 이거는 도덕 선생님을 뽑는 자리가 아니다.
네.
이런 말을 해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 도덕 선생님 뽑는 게 아니라 대통령을 뽑는 자리죠. 대통령이면 적어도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그런 자격은 갖춰야 되는 게 아닌가. 우리 대한민국에 이재명밖에 사람이 없습니까? 이런 얘기를 정말 하고 싶고요. 이재명이 아니었다면 저희가 이렇게도 이렇게까지 싸우지 않고 정말 우리 국민의힘이 이렇게 못하면 저희도 정말 당으로서 그죠 부끄럽게 생각하고 망해야 되겠지만.
근데 민주당은 지금, 민주당은 이재명 후보 아니면 안 되는 것처럼 보여요?